평생 함께하는 뼈 그리고 관절. 라세핀으로 관리하고 계신가요? 나이 들수록 관절과 뼈는 말없이 무너집니다. 라세핀 관절엔 MSM. 병원 치료만 반복했던 무릎 통증. 그저 참기만 하지 말고 이제 바꾸세요. 후기로 입증된 관절 변화 효과. 왜 관절엔 MSM일까요? MSM 1500mg 함유로 관절과 연골을 케어, 칼슘 230mg, 뼈 건강은 강화, 히알루론산, 글루코사민, 보스웰리아, 꼼꼼히 챙긴 부원료들, 관절 통증 감소, 관절 물리적 기능 개선, 통증은 줄이고 움직임은 편하게 가벼운 내일. 오늘 한 포로 이런 분들께 추천합니다. 걷기 불편한 시니어, 약한 뼈로 자주 다치시는 분, 자주 쑤시고 아픈 관절, 출산 후 뼈 관절이 아픈 여성. 평생 쓰는 관절과 뼈를 더 편안하게 지켜가세요.